자신이 스타 좀 할 줄 안다는 놈만. 아니 이놈 또 아이디 또 새로 만들었어? <laughs> 아, 저그잖아! 아, 나, 씨, 아. 아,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얘기해. 아, 잠깐만. 오, 스톰 도달했어요, 스톰! 발사! <laughs> 에? 그런 기억 없는데요? 짐작을 할 수 없네요. <laughs> 아니, 뭐, 실력 보면 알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문제 없습니다. 자, 가자, 가자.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뭐랄까요?
부속 건물 완성.
좋았어, 대장님. 뭐랄까요? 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완료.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아, 나 진짜 너무 불리하네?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
다 못하는 것도 서러운데.
이동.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자, 일단 막아야
명령을
미네랄이
되는데.
내려주십시오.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이동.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시비 걸지 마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이동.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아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아!
계획 있으십니까?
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미치겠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이동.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드디어 리캠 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아, 근데 진짜 왜 자꾸 저한테 시비 거시는 거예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아니, 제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드릴게요.
예, 대장님.
아,
작전 준비 완료.
계속 자극해봐.
준비 완료. 명령 확인.
<laughs> 자, 여러분들 항상 우리 영상에서 나오지만 처음만 보시면 안 돼요. 이 결말을 봐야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컨트롤 개쩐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랑 수준에 안 맞는 사람이랑은 친추 안 해서요. 아, 당연하죠. <laughs> 아, 당연하죠. <laughs> 너는 내 손에서 살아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이 양반아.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부터는 정신 차릴게요. <laughs> 야, 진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오히려 진짜 한 판씩 져줘야겠는데, 야, 이거 밑도 끝도 모르고 그냥 계속 덤벼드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예 텐션이 다르구나, 선빵으로 이기니까. 확인했다.
미네랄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이거 지금 저 못해서 기부해주신 거 맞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번 더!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제가 뭐 잘못한 부분이라도. <laughs>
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입가이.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반갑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Supply
<laughs> 오케이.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으세요? 근데, 분, 근데 있잖아요, 님. 친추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수준이 그냥,
에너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판. <laughs> <laughs> 아, 왜 까불어, 그러니까. <laughs> 님, 님, 방제가 못하시는 것 같은데, 저그 한번 해드리, 해도 될까요? 아, 제가 사실 주종이 저그라서요. <laughs> 와, 근데 저 하나 말씀드려도 돼요? 살다 살다 아비터 세 마리 뭉쳐다니는 버러지 같은 프로토스는 제가 처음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왜 한 게임 이기고 그렇게 주둥이 나불거리냐, 이놈아, 어? <laughs> 맞기만 하면 돼. 아! 와, 살았다! 오! 자, 따라해봐. 나는 뽀록밖에 못 노리면 버러지 중에 버러지입니다. 어, 어, 잘했다. 나는 입구도 못 막는 개벌레입니다. 복창. 나는 오 분 컷 당하는 개버러지입니다. 복창. 안 하면 안 한다. 나는 근성조차 없는 개쓰레기입니다. 복창. <laughs> 우! 그래 이거야. 어? 이 맛이지. 일반 사람들이 보면 내가 너 일방적으로 두들겨 패는 것 같잖아. 스트레스가 너무 다르신데. 근데 너는 도를 넘었어. 계속 날 건드렸어. <laughs> 내가 분명 두 번째 판까지 착하게 살 기회? 분명히 줬어. 근데 넌 그 규칙을 어겼어. 얄밉지, 어? 지져. <laughs> 이런 놈한테는 진짜 자비 하나 주면 안 돼요. 느끼셨죠, 여러분들? 아까 첫판 지고 나서 얻은 교훈입니다. 다시 한 마리 또 잡고. 또 징징대다가 나갈 거면 지금 나가라. 아, 야, 투스타였네. 투스타를 해? <laughs> 니 그, 니 그 변현제가 결승에 누구한테 진지 알아, 임마? 내 인생 업적이다, 이 말이야. 오. 어, 일단 corsair 컨트롤, 어, 합격. 근데 컨트롤 얼마나 잘하나 한번 좀 보겠습니다. 야, scourge 모아줘. 근데, 어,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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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허! 동작 그만! 야, 이 자식. 야, 투스타인 척 왠지 조용하더라. 야, 이거 이쯤에서 corsair가 이제 슬슬 구해올 거란 말이야? 봐봐! 어, 뭐야? corsair 안 와? 자, corsair 구하러 안 오나요?
따라라라라라라! 또! 인성? 불합격. 멘탈? 불합격. 너랑 나랑 다른 점이 뭔지 알아? 나는 닥쳐. 조용해. Shut up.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는 한 삼 년 쓴 냄새나는 행주 같은 느낌이야. 너만 할까? 뭐 방제는 세종족으로 털어준다느니 정작 본인이 개털리고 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하하. 터질 것 같은데 그냥 샌드백 그 자체인데? 하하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자, 본진으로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한 방 더! 아야! 도망가요.
아군
자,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초보들이랑 하면 이렇다니까. 게임으로 개처발리고 엄한데 화풀이하고 벽이 느껴지면 그냥 스승님 토스 너무 잘하십니다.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던가. 뭐 죽임이 많네, 어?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캐논 좀 더 박아줘야겠다. 본진으로 갑니다. <laughs> 도망갑니다. 오버 한 마리 잡아버려. 우후, 다시 마당으로 갑니다. 구라입니다. 아홉 시입니다. 어허. 후. 자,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데, 야, 잘하고 있어요, 그래도. 올. <laughs> 왜, 우리 똘똘이 열심히 이악 물고 하는데 칭찬이라도 해줘야지. 어? 한 대씩 콕 때리면서 도망갑니다. 여기 한 대 또 나와 있는 것도 하나 잡고, 또 하나 잡고, 자, 또 도망갑니다. <laughs> 자, 그러면서 또 들어가면서 한 대 또 때리고, 오버 맛있는 overlord다! 오버다! 오버야! 오버. 냠냠, 냠냠, 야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아하! 안 잡히지! 형이 멍청아, 잡히겠니? 드론 어디 산책 가나? 자, 그 다음 또 나와 있는 것도 이렇게 잡아버려. 열받게. 도망갑니다. 얘 또 따로 노는 것들 잡아버려. one shot one kill이니까. 어이구, 여기 또 언제 왔대? 언제 왔어? 어허. 자, 탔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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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laughs> 자, 또 잘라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드랍이 오고 싶으셔서요. 그럼 또 overlord 또 어디 있을 텐데, 이거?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각을 주면은 오른쪽으로 드랍을 올 거란 말이야. 봐봐. 자, 왼쪽에 계속 페이크 줬습니다, 이거. 자, 페이크 줬어요. 자, 이러면 오른쪽으로 올 거야. 자, 정면으로 온다? 이거는 멍청한 생각이죠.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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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또 한번 다시 한번 또 셔틀 내려가면서 <laughs> 바로 녹아버리죠? 야미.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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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